쾌락에 대한 심리학, 뇌과학, 중독 구조 분석. 왜 쾌락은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요구하는가? 도입. 처음엔 충분했는데 왜 점점 더 세진 자극이 필요해지는가? 처음에는 작은 즐거움도 만족이 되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하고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됩니다. 이 현상은 의지박약이 아니라 뇌의 적응 과정 내성 때문입니다. 쾌락 자극이 반복되면 뇌는 그 자극에 익숙해지고 처음 같은 만족을 느끼기 위해 더 큰 강도의 자극을 요구합니다. 1. 뇌는 도파민 폭발을 오래 견디지 못한다. 강한 쾌락은 도파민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. 그런데 뇌는 이런 폭발을 위험 신호처럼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수용체의 민감도를 낮춥니다. 그 결과 같은 자극을 받아도 예전만큼의 즐거움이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는 것이지요. 작은 기쁨은 점점 무감각해진다. 내성이 생기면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산책, 대화, 커피 한 잔처럼 본래 기쁨을 주던 것들도 이걸로는 만족이 안 된다는 감각이 커집니다. 뇌가 강한 자극의 기준을 맞춰 버렸기 때문입니다. 3. 자극을 추구할수록 감정의 폭은 더 좁아진다. 내성이 진행되면 도파민이 크게 올라가지 않는 활동에 대해 뇌는 반응을 거의 보여주지 않습니다. 그러면 감정의 스펙트럼이 축소되고 기쁨, 감동, 만족처럼 삶을 풍성하게 하는 감정이 약해집니다. 쾌락을 많이 누릴수록 정작 기쁨은 더 적어지는 역설이 발생합니다. 4. 내성은 결국 중독에 초입된다. 더 강한 자극을 찾는다는 것은 곧 중독의 초기 구조입니다. 자극의 강도는 점점 올라가고 시간 간격은 짧아지고 스스로 통제하는 힘은 약해집니다. 나중에는 원해서가 아니라 없으면 불안해서 찾게 되는 단계가 됩니다. 결론. 쾌락은 처음엔 달콤하지만 결국 더 큰 자극을 요구한다. 쾌락은 반복될수록 내성을 만들고 내성은 더 강한 자극을 요구하며 그 과정은 삶의 만족을 줄이고 중독의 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더 강한 자극을 쫓는 쾌락의 흐름이 아니라 작은 기쁨을 회복하는 절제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